저기 다섯 가지라고 적어놓긴 했는데 사실 이, 삼, 사는 아까 말씀드린 건강한 식단, 한 접시 다이어트 이거이고요. 그 다음에 하루에 다섯 번 먹기는 우리 뇌가 아, 음식이 안 들어오면 연료잖아요. 연료가 안 들어오면 아, 이거 다 저장해야 돼. 우리 몸 자체를 어, 대사를 저장하는 쪽으로 자꾸만 만드는 거예요. 그러면 정말 물만 먹어도 살쪄요라는 체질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다섯 아침, 점심, 저녁을 드시고 중간에 간식을 드시는데 칼로리 생각을 물론 하셔야 돼요. 칼로리를 많이 먹으면 당연히 살이 안 빠지겠죠? 그러니까 뭐 아주 뭐 방울토마토를 먹는다든지 간식으로. 그래서 뭔가 아니면 그 카페인이 없는 티를 중간에 한 잔. 그러니까 티가 마시고 싶지 않아도 그냥 중간중간 티를 한 잔씩 마신다든지 이러면서 뭔가 계속 내가 먹어서 우리 뇌가 아, 이 사람은 뭔가를 계속 계속 먹어. 그러니까 계속 들어, 연료가 들어오니까 내가 이걸 저장하지 않고 잘 써도 될 거다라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제가 하루 다섯 번 먹기라고 썼고요. 칼로리 생각하기는요. 어, 칼로리만으로 어, 살을 빼고 체중 조절을 하고 할 수는 없지만 칼로리를 낮추는 거가, 왜냐면 우리가 오늘 먹은 거, 쓴 거, 칼로리를 해가지고 그 쓴 게 많으면 살이 빠지고 먹은 게 많으면 살이 찌는 거잖아요. 물론 뭐 근육이 많으면 사용하는 칼로리가 많기 때문에 근육을 만들어라, 뭐 이런 유산소 운동을 해라, 이런 것도 많이 하지만 어쨌거나 먹는 게 되게 중요해요. 운동만으로 살을 뺄 수는 없어요. 그러면 어, 칼로리, 샐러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샐러드 드레싱 안 하고 튀긴 거 대신에 요리 방법을, 그러니까 재료가 똑같은 돼지고기라도 어, 삼겹살을 먹을 거냐 수육을 할 거냐, 수육이 훨씬 칼로리가 낮거든요. 기름을 많이 빼잖아요. 뭐 이런 식으로 조리, 그리고 같은 생선을 먹더라도 막 이렇게 졸여서 막 이렇게 짜게 막 이런 거보다는 그냥 어, 신선한 생선을 어, 그냥 구워서, 그러니까 이렇게 소금 간하지 않은 거. 그래서 그러면 너무 맛없다, 소금 간 안 한 생선을 어떻게 먹냐. 아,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간장에 약간의 물을 넣어서 희석을 시킨 다음에 먹는다든지, 아니면 뭐 다른 뭐 거랑 같이 먹는 이런 식으로 하고, 그 다음에 칼로리 생각을 할 때 이제 그런 단 음료들 있잖아요. 그런 거. 그 다음에 선택한 맥주 보기, 저게 뭐지? 라고 물음표 하실 분이 있는데 쳐다보라는 게 아니고요. 이제 모든 거에 칼로리를 확인하시라는 거예요. 그래서 칼로리를 어 좀 맥주가 되게, 그러니까 술이 되게 칼로리가 높잖아요. 그러면은 살이 빠지는데 되게 영향을 많이 주잖아요. 술을 먹으면 살이 안 빠지잖아요. 그런데 이제 뭐 나의 즐거움을 위해서 한 잔 마실 수도 있고, 뭐 등산 갔다 와서 한 잔, 뭐 운동하시고 한 잔, 이 정도 할 때도 이제 조금 생각을 하시라는 거죠. 그래서 칼로리를 지속적으로 좀 아, 조절을 하시고, 그러니까 어, 관리를 하시고 하면 이제 체중을 빼는데, 그리고 막 나는 이걸 꼭 먹어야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거든요.
근데 먹는 즐거움과 건강해지는 즐거움, 그러니까 날씬해지는 즐거움, 뭐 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. 그러니까 약간의 그렇다고 뭘 하지 마, 이거는 해, 이렇게 하면 어, 스트레스만 받고 지속하기가 어려워요. 그러니까 어, 내가 일례를 들면 뭘, 뭘 예를 들까요? <laughs> 아, 뭐 튀긴 거, 뭐 닭 튀긴 거 너무 맛있어. 아니면 피자를 나는 매일 먹어야 돼 라고 생각하시는, 이 피자 없으면 난 못 살아 라고 생각하시는 분 있잖아요. 그러면 아, 피자 먹으면 안 돼, 칼로리가 높으니까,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아, 내가 그러면 매일 먹던 거 아, 일주일에 세 번만 먹고, 매일 한 판씩 먹던 거 반판만 먹고, 아, 이러면서 약간 먹는 즐거움도 느끼면서 건강해지는 즐거움도 같이 느끼실 수 있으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
네. 네. 이렇게 나는 할 수 없어. 아, 저게 될까? 뭐 이런 생각보다는 내가 오늘 과거에 생각했던 나를 잊어버리고 오늘 내가 어, 세 번만 해도 성공이야.
어, 네. <laughs> 네.
일주일에 세 번만 먹자.
오, 그럼요.
뭐 이런 정도만 가도 나한테 되게 자존감을 계속 심어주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.
어, 네. 네, 성공이 중요합니다.
네, 성공.
너무 큰 목표를 세우시면 실패를 자꾸만 하시게 되는데요. 실패를 하면 그거 또 하고 싶지 않아요.
네.
근데 아주 작은 성공이라도 내가 했어.
네.
어, 됐네?
네.
이거 됐어. 뭐 이렇게 하면 그거를 또 할 수 있게 되고 하고 싶어지고, 아, 그런 거고, 이거 못해!
네. 음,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<laughs> 네. 아.
거기서 지는 거예요. 끝! 이거 안 돼.
음, 네.
내가 할 수 있겠어? 못해.
근데 요즘 안녕하세요.
그러면 네.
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대표 앨리스입니다. 어떻게 건강 관리를 하시나요? 내 건강은 내가 지켜야 합니다. 좋은 생활 습관을 만들어 간다면 아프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습관 만들기를 위해서 저희 앨리스 서비스를 시작합니다. 하루에 잠깐 라이브로 한 시간 정도 one day 코칭 시간을 갖습니다. 명의들을 모시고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요. 나한테 맞는 생활 습관을 만들어 보실 수 있도록 one day 코칭 준비했습니다. 강의만 듣는 게 아니고 자유롭게 물어보고 따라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작심 삼일 되시는 경험 많이 하셨죠? 자가설문을 하신 분들께 유형별로 큐레이션된 영상을 한 달에 여덟 번을 드리게 되고요. 영상을 보시고 미션이 생깁니다. 일주일에 세 번씩 따라하게 되면 미라클 챌린지가 모여서 여러분들께 정말 미라클한 건강 상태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건강 습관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. 재미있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 여러분들과 같이 할 수 있는 챌린지를 만들겠습니다. 재밌게 하실까요?